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지금 금양을 비롯해서 이차전지 섹터들이 바닥을 지금 다졌다는 의견, 전망이 나오면서 현재 외국인 기관 중심으로 저가 매수세가 유입이 되고 있는데요. 최근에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지수가 많이 하락을 했지만 해당 기간 동안 이 이차전지 섹터 위주로 특히 외국인 기관들에 대한 수급, 저가 매수가 유입이 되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이차전지 캐짐 현상이 끝나면서 본격적으로 상승을 위한 발판 조정 구간이 거의 마무리가 되는 국면이라는 거죠. 자, 중요한 것은 현재 이 사만 원대 구간에 대해서 금양에 대해서 삼바닥이 형성되는지 먼저 확인을 하고 대응을 하는 게 중요한데요. 매매 동향을 보시면은 최근에 개인들이 물량을 많이 팔았고 이 물량을 그대로 외국인 기관들이 오히려 매수를 하면서 손바뀜이 일어나는 현상이 가속화가 되고 있습니다. 주가가 빠질 때마다 외국인 기관, 이 세력들이 물량을 매수하는 이유는 그만큼 현재 시점에서 이 매도에 대한 물량, 나올 물량이 거의 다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으로 주가가 상승할 것이다. 상승할 것이라는 분석이 끝난 자금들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단기적으로 봐야 되는 게 아니라 중장기적으로 호흡을 좀 크게 보면서 중장기적으로 이제 추세적인 부분에 대해서 싼 값에 눌림목이 형성이 되면은 오히려 추가적인 매수로 볼 수가 있다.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 이차전지 관련해서 오히려 역으로 외국인 기관들에 대한 이제 수급이 들어오면서 진박의 진바닥, 진짜 바닥에 대해서 확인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한국 증시에 대해서 대거 매도가 나오고 있지만 특화, 특정적인 이 이차전지 섹터에 대해서 수급이 몰린다는 거죠. 엘지엔솔, 삼성, 에스디아이 등등 이 이차전지 외국인 연기금이 순매수에 대한 상위 종목으로 이제 집계가 되었고 미국 금리 인하 대표적인 수혜주로 꼽히고 있죠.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이차전지 관련주 해서 이제 대선 같은 경우도 해리스에 대한 승리 기대감이 반영이 되면서 증권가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차전지주에 대한 목표가를 상향하면서 대놓고 지금 끌어올리겠다는 의지를 어, 확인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글로벌적으로 이 금양 관련해서 유럽, 미국에 대한 직접적인 호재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일단은 최근에 모건 스탠리가 한국 배터리 기업에 관한 보고서를 냈습니다. 이 리포트에 대해서 핵심을 말씀드리면은 최근 이유 유럽 연합이 이천이십오 년 내년부터 전기차에 대한 판매량이 사십일 퍼센트 증가할 것이라고 봤어요. 자, 지금 이 유럽 연합이 이 씨오투 이산화탄소에 대한 배출 목표를 킬로미터당 백십팔 그램이었던 것을 구십삼 점 육 그램으로 강화를 했습니다. 한마디로 이산화탄소에 대한 배출을 줄여라. 그만큼 내연기관, 내연차에 대한 이산화탄소 배출 규제를 강화를 했다라는 거죠. 그러면 결국 전기차에 대해서 판매량이 늘어날 수밖에 없고 내연기관에 대한 점유율이 줄어들, 줄어들기 때문에 반사이익, 전기차에 대한 판매 촉진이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번 연도 백육십만 대에 대한 전기차, 어, 판매 전망을 내년에는 이백이십만 대로 전망을 했고, 전기차에 대한 이 침투율, 마켓시어 점유율 또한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으로 전망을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미국에 이어서 이제 유럽 연합이 중국 전기차에 대한 관세 폭탄을 부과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모건 스탠리 보고서 핵심은 결론적으로 한국 배터리 소재 기업들에게 결정적인 호재다. 소재 기업들에 대해서 유럽 시장에 대한 점유율이 높아질 수밖에 없다고 해당 리포트에서 언급을 한 겁니다. 유럽에서의 반사이익 이제 시작이라는 거죠. 결국 중국이 배제가, 배제가, 배제가 되면 될수록 이 금양을 비롯한 기업들은 결국 직접적으로 수혜를 보는 건 당연한 거겠죠. 자, 그래서 해당 보고서 내용에 대해서 각종 이제 국내 배터리 소재 기업들에 대한, 어, 매수 추천 의견과 그에 따른 목표가가 설정되어 있는데, 금양 같은 경우도 이제, 어, 타겟 프라이스 등등 목표가가 설정이 되어 있어요. 매수가와 함께 해당 이제 로버, 모건 스탠리 타점에 대해서는 영상 좀 말미에 자세하게 분석, 어, 분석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금양 같은 경우 이 이유 유럽 연합의 정책에 맞물려서 또 추가적인 호재가 있는데요. 일단은 원통형 배터리 이 사십육 시리즈에 대해서 유럽에서 지난 유월 달에 인터배터리 유럽에서 처음으로, 유럽 현지 처음으로 공개가 되었죠. 자, 그리고 나서 미국 이유 완성차 업체와 이 사육구오에 대한 배터리 공급을 논의하고 있다. 금양 측에서 발표했습니다. 해당 기업이 어느 곳이냐? 들으면 딱 아는 완성차 기업들과 논의를 하고 있다고 했어요. 자, 그리고 지금 사육구오 배터리는 내년 유월 양산 목표로 지금 부산기장 공장이 칠십 퍼센트 완공이 되었죠. 고객사들에 대한 샘플 평가는 이미 샘플 평가는 이미 테스트가 통과가 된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최종 이제 물량 공급 협의에 대한 단계가 진행하고 있고, 상당수에 대한 본계약은 이미 체결된 것으로 내부적으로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재료가 부각이 되기 전에 선제적으로 이 외국인 기관들이 저가 매수에 나선 것이죠. 이일칠공은 내년 일월, 사육구오는 내년 유월 양산으로 목표를 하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빠른 기술에 대해서 이제 개발이 된 만큼 양산화에 대해서도 빠르게 그만큼 착수가 어, 진행이 되는, 되는 어, 상황이죠. 자, 그래서 이 사육 시리즈에 대해서 핵심 능력은 양산이죠. 금양 같은 경우도 이제 내년 양산 목표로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이제 이 원통형 배터리에 대해서 주요 고객사로 점쳐지는 곳이 지엠, 비엠더블유, 볼보 등등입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현대자동차 그룹 정의선 회장도 이 금양의 부스를 찾아서 사육구오 배터리를 직접 확인을 했어요. 자, 그리고 지금 금양 같은 경우 이제 이 양산에 대해서 돌입을 하고 현재 일곱, 여덟 곳의 업체와 배터리 공급에 대해서 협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어, 원통형 배터리는 선제작 후 납품이 가능하기 때문에 계약 전에 최대한 이 양산 체계를 구축해 구축해 둘 것이라고 말했어요. 그만큼 지금 공장 확장에 따른 이미 내부적인 계약이 체결됐기 때문에 캐파에 대해서 계속 공격적으로 늘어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언론에 부각되지 않은 호재거리들이 굉장히 많다. 이제 금양에 대해서 그동안 주가에 대해서 하락했던 이런 공매도 세력들 등등 여러 가지 이 세력들에 대한 청산 이후에 숏스퀴즈로 이전 단계 회복으로 다시 한번 이제 금양의 왕국이 건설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현재 단계에서 우리가 어, 시간 투자만 좀 하면 되는 상황이고, 그 사이에 대한 변동성은 제가 다 잡아 어, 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금양 같은 경우 또 최근에 이슈가 있었죠. 팔천억에 대한 유상증자 추진 이슈가 있었는데 금양 유강지 회장도 천억이 넘는 규모로 유증에 참여를 하게 됩니다. 일단은 어, 현재 시가총액, 어, 현재 예, 매수가 기준으로 이 팔천억에 대한 유상증자가 진행이 되면은 천칠백만 주에 대해서 신규 주가 발행이 되는데요. 이 천칠백만 주에 대해서 왜 지금 유상증자를 진행을 하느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미국 오티씨 에이디알 추가 발행 한도까지 발행을 증자하기 위하, 위해서 지금 유증을 진행을 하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앞서서 지금 미국 오티씨 마켓에 등록이 되어 있죠. 그래서 오백육십만 주 정도 상장이 되어 있고, 실제로 오티씨 마켓에 가보시면은 금양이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제이피 모건이 오백팔십만 주에 대해서 취득을 하면서 에이디알 발행에 대해서 진행이 되는데요. 자, 중요한 것은 지금 금양의 에이디알 총 발행 한도가 이천삼백만 주예요. 현재보다 딱 천칠백만 주 이상 추가적으로 증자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유상증자 팔천억에 대해서 천칠백만 주에 대한 증자 물량만큼 딱 진행을 하는 것이고, 금양이 늘어, 금양에 대해서 이번에 유증을 통해서 늘어난 주식수는 결국 에이디알 쪽으로 이제 전환이 되면은, 어, 금양에 대해서 희석됐던 주가가 다시 원상태로 회복이 되면서 유강지 회장에 대한 지배력도 다시 강화가 되겠죠. 자, 그래서 해외 투자 자본 유치를 위해서 에이디알 발행 증자를 하고, 그리고 다음 달 시월 달에 있을 옥스퍼드 메트리카 주최로 부산 공장의 투자 설명회를 개최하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이 해외 투자 자본 유치를 위한 큰 그림의 일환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유증에 대해서 단순히 지금 겉으로 보면 악재, 일다, 악재, 뭐 오버행에 대한 이슈로 걱정하실 수 있지만 내부적으로 지금 이 유강지 회장님의 큰 그림을 보시면은 결국 지금 주가에 대해서 회복을 하는 결정적인 호재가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이번 달, 아, 이번 연도 오월에 금양 뉴욕, 금양이 뉴욕에서 기업 설명회를 개최하면서 해외 투자자들에 대한 러브콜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유대인 투자자로부터 미팅 요청이 있었고 미국 현지 배터리 생산 공장에 대한 투자 의, 의향 있다는 입장을 전달받았어요. 그리고 조만간 이제 글로벌 투자자들이 실사를 위해서 한국을 방문하겠다 했고, 행사 주관 측인 옥스퍼드 메트리카는 금양의 공장 설비가 구축되는 즉시 다음 달 시월 현장 투자 설명회를 개최하겠다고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해외 이제 투자 자본 유치를 위해서 시월 현장 투자 설명회 개최를 위해서 일정이 지금 신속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자, 작년에 부산 공장 기공식에 여기 참석했던 이 백발 백인 아저씨가 바로 이 부산 어, 공장에 참여했던 아저씨가 옥스포드 메트리카 회장이자 글로벌 투자그룹 존 템플턴 재단의 투자 의장인 로리 나이트 회장이에요. 이 이제 회장님이 시월 달에 다시 한국을 방문한다는 거예요. 주관으로 투자 설명회를 개최하기 위해서. 자, 그래서 지금 단계에서 이차전지 바닥을 다지고 개별적인 호재 또한 지금 글로벌 정책과 맞물려서 여러 가지 지금 금양에 대해서 좋은 소식들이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지금 이 외국인들에 대한 비중은 꾸준하게 높아지고 주가가 떨어질 때마다 오히려 계속 엄청난 물량을 매수하고 있는 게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하지만 주가가 한 번에 상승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좀 변동성을 보여주면서 가기 때문에 우리는 정확하게 이 추세의 구간 속에서 외국인 기관들이 집중적으로 매수하는 구간, 이 눌림목에 진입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앞으로 또 추가적으로 어떤 재료와 호재, 일정들이 있는지 파악을 하면서 우리가 그럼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 최종적으로 어디에서 이 매도해야 되는지 목표가에 대해서 앞서 말씀드린 모건 스탠리 보고서 기반으로 분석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대응 전략 보고서 최종본입니다. 앞으로 나올 재료와 정보들을 요약 정리해 놨는데 세력들의 평균 단가, 평단가를 프로그램으로 산출해서 전문 트레이더들과의 회의를 통해 기술적인 시나리오를 세우고 최종적으로 매수 구간과 일 차, 이 차 목표가를 선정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파일이 원래 이십 페이지가 넘는 방대한 분량인데 여러분들 편하게 보실 수 있게끔 딱 한 페이지로 요약 정리해놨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대로 받아보실 수 있고 내용이 어렵다 하시면은 옆에 보이는 매수가와 매도가만 보셔도 충분히 대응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보고 계신 분들에게 핸드폰으로 보실 수 있게끔 딱 한 페이지 분량으로 요약을 했고, 이런 대응 전략 리포트 한 번이라도 보고 매매하시는 거랑 그냥 유튜브 영상만 보고 매매하시는 거랑 하늘과 땅 차이라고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중요한 내용이 담겨 있으니까 한번 꼭 확인해 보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상단 번호 공일공 삼팔육사 오구사삼 번호로 대응, 대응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대응 전략 리포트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상단 번호로 대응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파일 보내드리니까요. 들고 가셔서 편안하게 쓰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최근에 시장 변동성이 크게 나타나고 있죠. 수익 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종목 선정이 어렵다 말씀들을 많이 주시는데요. 그래서 시장 주도 종목을 좀 더 빨리 파악하고 잡을 수 있는 검색기를 준비했습니다. 추천주나 대응 전략 말고 내가 직접 스스로 매매해 볼 수 있는 검색기를 받고 싶다 요청을 하셔서 준비를 했는데요. 자, 주식을 잘 몰라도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자동으로 종목을 검색해주는 종목 검색기를 무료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거 제가 오 년 넘게 잘 활용하고 있는 인공지능 종목 검색기인데요. 이게 보시면 굉장히 투박한 느낌이지만 매수 가능한 종목을 이렇게 잘 골라줍니다. 저는 수익 내면서 잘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제 채널 영상 구독, 좋아요 꼭 좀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검색기는 엑셀 프로그램 기반인데요. 그래서 실제로 증권사 시스템과 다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수식도 굉장히 많이 걸려 있고요. 숫자가 지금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장 시작하고 지켜보고 계시다가 매수 가능하다는 종목 신호가 이렇게 초록색으로 뜹니다. 매수 가능 종목. 그래서 뜨는 종목들은 시장에서 주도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저는 여기에서 강력하게 움직인 유한양행, 알테오젠, 에이프릴바이오, 셀리드 종목을 최근에 수익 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활용하냐면 제일 위에 이렇게 일단 이 매수 가능 종목이라고 뜨면요. 종목이 어떤 재료, 어떤 뉴스가 있는지만 체크를 하고 나서 바로 매수를 합니다. 그러면 수익 볼 확률이 굉장히 높아져요. 물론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구십 퍼센트 이상 확률로 수익 볼 확률이 높아집니다. 현재 시장에서 가장 강하게 움직이는 딱 이런 종목들만 뽑아줍니다. 단타부터 스윙, 중장기 종목까지 포착되고요.
앞으로 어떤 종목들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상승할지 뽑아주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은 종목을 찾는데 전혀 신경 쓰실 필요가 없습니다. 개인적인 일이나 업무 편의 보시면서 활용하시면 되고 하루에 딱 오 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제가 확신합니다. 무조건 써보세요. 어차피 무료고요. 그래서 요즘 시장은 이렇게 수익 볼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매매해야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시장입니다. 이 검색기를 활용해서 꾸준히 큰 수익을 쌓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상단에 제 핸드폰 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이렇게 숫자 이, 숫자 이라고 한 글자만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 이 엑셀 파일 종목 검색기를요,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숫자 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인공지능 종목 검색기 받으시고 수익 낼 수 있는 기회 꼭 잡으셔야 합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 당장 매집해야 될 천 원대 역대급 바이오 황제주에 대해서 추천드리겠습니다. 상승 모멘텀으로 현재 세계 두 번째로 신약 개발을 했고 국내 백 퍼센트 독점을 앞두고 있는 회사인데요. 자, 백조 원대 분야의 원천 기술에 대한 특허권 선점, 그리고 기존 생산 능력의 열 배 이상의 캐파를 증설 예정 중입니다. 자, 전 세계 이십조 원대 규모 신약을 세계 두 번째로 개발해서 국내 백 퍼센트 독점은 물론 현재 시-, 세계 시장에 대해서도 잠식을 하고 있는 회사예요. 자, 해당 질병 같은 경우 전 세계 수억 명의 환자가 있고 매년 급증하고 있지만 변변한 효과를 내지 못했습니다. 자, 그래서 기존 치료제의 단점을 획기적으로 보완하는 놀라운 성과로 현재 이십 개가 넘는 글로벌 특허에 대해서 획득을 한 회사예요. 세계 백조 원대 초대형 분야에서 원천 기술에 대한 특허권을 선점을 했고 늘어나는 수요에 대응하기 위해서 현재 이 캐파 능력, 생산 능력의 열 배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의 공장을 증설하고 있어요. 거기다가 지금 관련 법도 국가적으로 시행이 되면서 정부의 지원까지 등에 업고 세계 시장에 대해서 지금 파격적인 성장세만 남겨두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강력한 지금 바닥권 돌파를 위한 응축 과정에 있는 눌림목 구간에 있는 종목으로 이천이십 년 당시 이십오 배가 상승했던 이 박셀바이오의 상승 초입 구간과 비슷한 종목이라 보시면 돼요. 박셀바이오에 대해서 상승시켰던 세력들, 이 메이저 세력들의 주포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매집이 되어 있고, 현재 이 차트가 바이오 황제주 차트인데 상승 초입 구간에 대해서 강력한 지금 메이저의 수급이 들어오고 조만간 세력들이 해당 호재를 부각시키면서 상승에 대한 랠리를 이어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래서 단돈 천원대 황제주에 대해서 확인해 보시려면 숫자 일 번 문자 일, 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해당 종목에 대해서 종목명과 함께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력한 N자형 바닥권 돌파를 위한 지금 눌림목 과정에 있고, 급등 전에 주요 호재가 부각이 돼서 상승이 나오기 전에 미리 현재 단계에서 저점 공략을 해야 되는 종목입니다. 지금 잡아두셔야 되고, 서둘러 지금 매집 물량에 대해서 확보를 해서 주요 재료가 부각이 되기 전에 미리 눌림목에서 빠르게 매수하시길 바랍니다. 자, 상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 보내주시면 단돈 천원대 황제주에 대해서 종목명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을 위해 제가 깜짝 히든 종목을 준비해 봤는데요. 현재 전 세계적으로 완성차 업체들의 리튬 공급망 확보를 위한 리튬 패권 전쟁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테슬라도 이 리튬 패권 전쟁에서 지지 않기 위해서 시그마 리튬을 인수 검토하고 있으며, 최근에는 지엠, 제네럴 모터스도 리튬 아메리카스를 인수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완성차 업체들 뿐만 아니라 배터리 기업들도 이 리튬 패권에 도전장을 내민 상황입니다. 특히 지금 유럽의 완성차 업체 비엠더블유, 벤츠, 폭스바겐, 페라리도 리튬 기업의 인수가 생존을 위해서 필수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현재 리튬 내재화가 된 기업을 인수하려는 움직임이 빠르게 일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추천드리는 이 해당 기업의 경우 호주의 특정 지역 리튬 광산에 대주주로 있다는 사실을 뉴욕시티 은행 본사 보고서와 세계 삼 대 신용평가 회사 무디스, 미국 무디스 외국계 보고서를 통해서 최종적으로 확인을 끝마친 기업인데요. 자, 이 기업이 현재 대주주로 있는 광산은 현재 리튬 매장량이 무려 백만 톤에 이르는 상황이고, 가치를 환산하자면 백삼십 조에 달하는 가치를 지니고 있는 것으로 확인이 끝마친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기업 시티은행과 무디스 보고서에서 유럽 완성차 업체들의 합작 일 순위 기업으로 유력한 전망을, 유력한 전망을 내놓은 기업이고, 이를 통해서 유럽의 완성차 업체들 비엠더블유, 벤츠, 페라리, 폭스바겐 이런 기업들의 실사까지 최종적으로 끝마친 상황에서 이제 지분 인수, 어, 지분 투자 및 인수 검토의 최종적인 마지막 단계에 들어간 기업인데요. 자, 그래서 실제로, 어, 차트를 보시면 이천십사 년부터 시작이 된, 어, 구 년간의 매집을 끝마치고 그 증거로 연달아서 거래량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최근에 역대급 거래량 엄청나게 많은 돈이 들어왔는데 바로 테슬라가 시그마 리튬을 인수 검토한다고 했을 때 그때 돈이 엄청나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이 같은 소식들이 당장 빠르면 다음 달 언론을 통해 밝혀질 예정이기 때문에 엄청난 시세를 앞두고 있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시티은행, 무디스 밀어주는 기업이고 역대급 히든 종목으로 테슬라, 비엠더블유 지분 인수가 어, 어느 정도 예상이 되는 상황인데요. 자, 에코프로 금양 놓친 분들 이런 종목들 필수로 놓치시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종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간단합니다. 자, 지금 상단 번호, 상단 번호로 리튬이라고, 리튬이라고 두 글자만, 어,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상단 번호 리튬, 어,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데요. 그럼 해당 종목 우리 주주님들께서 바로바로 확인해 보실 수 있게 즉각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문자 확인하는 즉시 보내드리고 개인적으로 너무나 기대가 되는 종목입니다. 올해 시장 최고 수익률이 예상되는 해당 종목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시티은행 무디스 보고서 어렵게 입수하고 힘들게 찾은 기업인 만큼 영상을 보시는 우리 주주님들, 구독자님들 해당 기업이 언론에 공개되기 전에 꼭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리튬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지금 바로 히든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구독자님들을 위한 실시간 주주소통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에 대한 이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실시간 재료 및 정보에 대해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개인적인 업무 보셔도 충분히 확인하실 수 있도록 키워드 알림, 키워드 알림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어요. 자, 시장은 제가 모니터링하고 있을 테니까 편안하게 따라오시면 됩니다. 소통방 매시간, 매분 상시 보실 필요가 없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에 대해서 알림이 뜰 때만 보시면 돼요. 변동사항이나 이슈가 생기면 제가 실시간으로 사전에 미리미리 알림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장전, 장마감 딱 두 번 종목 추천까지 드리고 있고 다른 소통방과 차별화된 시스템과 양질의 정보를 제공해 드리니까 현재 지금 내가 손실 중이다. 종목이 많아서 대응이 어렵다. 주식 정보와 노하우를 얻고 싶다. 뭐 검색기 차트 분석 등등 혼자 하시면서 어려우셨던 부분들 주주소통방에서 말끔하게 해소시켜 드리니까 저와 함께 참여해 보실 분들은 상단 번호 소통 소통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참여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